존경하는 도민 여러분, 어제 발표된 코로나 확진자가 26명이 됩니다. 올 들어 가장 많은 확진자 수입니다. 누적 인원도 1,000명을 넘어 5월 한 달 동안 지역 내 확진 속도가 가파릅니다. 지금 제주를 방문하는 관광객도 월 100만 명에 달하고 있습니다. 엊그제 정부가 발표한 노마스크 조치로 인해 제주를 찾는 관광객은 더욱 많아질 것입니다. 도민들께서는 지금까지 생계가 어렵더라도 도 방역당국에 적극 협조해 주신 만큼 청정 제주를 지킬 수 있었습니다. 코로나 확산세를 꺾고 방역과 경제를 모두 잡으려면 전 도민이 백신 접종률이 높여 집단 면역체계를 앞당겨야 합니다. 도민들께서 불안해하고 계시지만 백신에 대한 불신도 상당히 커서 접종 예약과 접종률은 예상보다 저조합니다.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, 걱정이 크실 줄 알지만 백신 예약과 접종에 적극 참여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. 백신 공급이 부족해 연령대별 사전 예약 기간을 둔 것입니다. 예약된 잔여 백신은 최소화할 수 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십시오. 불가피한 잔여 백신도 빨리 소진될 수 있도록 예약 접종에 적극 참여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. 선제적이고 과감한 대응만이 코로나 유행을 차단하여 제주가 살 길입니다. 5월 31일부터 다시 한번 사회적 거리두기가 2단계로 격상됩니다. 도민 모두가 감염 우려에서 벗어나 마스크를 벗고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는 날이 하루속히 올 수 있도록 도민 모두 참여와 협조를 당부드립니다. 도민 여러분, 적극적인 협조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